수출용 라면은 절대 육 개월 안에 안 썩는 이유 들어보셨어요? 똑같은 회사에서 만든 바로 이 라면. 그런데 왜 한국에서 파는 건 유통기한이 대략 육 개월인데 바다 건너 미국이나 유럽으로 가면 일 년 거의 두 배나 길어지는 걸까요? 단순히 배 타고 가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맞긴 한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식품과학기술과 보존의 비밀이 숨겨져 있거든요. 오늘은 왜 수출용 라면의 생명력이 훨씬 더 긴지 그 압도적인 차이를 만드는 기술의 정체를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맛 비교가 아니에요. 식품과학의 최전선으로 떠나는 여행입니다. 우리가 흔히 수출용이랑 내수용이 다르다고 하면 아, 또 내수 차별이네 하는 생각부터 들죠. 왜 외국 소비자한테만 더 좋은 걸 주는 거야? 혹은 설마 국내용은 원가 절감한 거 아냐? 하는 합리적인 의심 저도 당연히 했습니다. 하지만 라면 유통기한의 비밀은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문제의 핵심은 바로 산패와의 전쟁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라면의 가장 큰 적인 기름의 변질을 막는 싸움이에요. 라면 특유의 고소한 맛과 식감을 살리려면 면을 기름에 튀기는 유탕 처리가 필수적인데요. 이 기름 성분이 시간이 흐르면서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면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깎아놓은 사과가 갈변하는 것처럼요. 이렇게 산패가 되면 기분 나쁜 냄새가 나고 맛이 변하면서 라면의 품질이 뚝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라면의 유통기한이란 이 산패로부터 얼마나 오랫동안 면의 품질을 지켜낼 수 있느냐의 싸움인 셈입니다. 국내에 유통되는 라면은 생산해서 우리 식탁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짧습니다. 빠르면 며칠, 길어도 몇 주면 전국 마트에 쫙 깔리죠. 그래서 보통 봉지 라면은 오에서 육 개월, 컵라면은 그보다 짧은 삼에서 사 개월 정도의 유통기한을 설정합니다. 하지만 수출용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컨테이너에 실려 망망대해를 건너고 복잡한 통관 절차를 거쳐 광활한 대륙의 물류창고를 지나 마트 선반에 오르기까지 기본이 수개월입니다. 이 긴 여정 동안 적도의 뜨거운 태양과 차가운 바닷바람, 예측 불가능한 습도 변화를 온몸으로 견뎌내야 하죠. 육 개월의 생명력으론 택도 없습니다. 그래서 식품공학자들은 수출용 라면에 최소 일 년에서 길게는 십팔 개월의 생명력을 불어넣기 위한 특단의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그 긴 시간을 버티게 만드는 걸까요? 첫 번째 힌트는 제품 포장지 뒷면 바로 이 성분표에 있습니다. 자, 여기 내수용과 수출용 라면의 성분표를 나란히 놓고 볼게요. 얼핏 보면 비슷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보입니다. 수출용 라면의 원재료명에는 녹차풍미유, d-토코페롤 혹은 비타민E 같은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비밀 병기 산화방지제입니다.
산화방지제는 이름 그대로 기름이 산화되는 걸 막아주는 방패 같은 성분이에요. 기름 분자들이 산소와 만나 변질되려고 할 때 이 산화방지제가 먼저 산소랑 반응해서 스스로를 희생하며 기름을 지켜내는 원리죠. 덕분에 라면 면발은 아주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내수용엔 왜 안 넣어요? 바로 소비자 인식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식품 첨가물에 대해 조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방부제라는 단어만 들어도 왠지 모를 거부감이 들기도 하고요. 제조사 입장에서는 굳이 유통 과정이 짧은 국내용 제품에 첨가물을 넣어 오해를 살 필요가 없는 거죠. 대신 수출용 제품에는 녹차 추출물이나 비타민 이처럼 자연에서 얻은 항산화 성분을 주로 사용해서 안전과 기능을 동시에 잡는 전략을 씁니다. 결국 이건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필요와 선택의 문제입니다. 짧은 거리를 달리는 차에는 불필요한 옵션을 빼고 거친 오프로드를 달려야 하는 차에는 강력한 보호장치를 더해주는 것과 같은 이치죠. 하지만 산화방지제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진짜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예요. 바로 이 봉지 포장지에 숨겨진 과학입니다. 여러분, 라면 봉지 안쪽이 왜 항상 반짝이는 은색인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냥 예쁘라고 한 게 아닙니다. 이 은색 필름의 정체는 바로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산소와 빛, 수분을 막아내는 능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비닐처럼 보이는 포장재도 눈에 보이지 않는 틈으로 산소가 비집고 들어올 수 있지만 촘촘한 구조의 알루미늄은 산소에게는 철옹성이나 다름없죠. 물론 내수용 라면 봉지도 이런 다층 구조의 필름을 사용해 산패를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출용 포장재는 한 단계 더 진화합니다. 만져보면 내수용보다 더 빳빳하고 두꺼운 느낌이 드는데 이건 산소 차단 기능을 극대화한 더 비싼 고차단성 필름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포장 방식 자체에도 차이를 둡니다. 일부 제품은 포장할 때 안쪽 공기를 아예 빨아들여 진공에 가깝게 만들거나 과자 봉지처럼 질소 가스를 채워 넣어 남아있는 산소를 밀어내기도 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산소 흡수제라는 작은 패치를 봉지 안에 함께 넣기도 합니다. 우리가 김이나 떡 포장에서 흔히 보는 먹지 마시오라고 쓰인 작은 봉투, 바로 그거랑 같은 원리입니다. 이 산소 흡수제는 포장 과정에서 미처 빠져나가지 못했거나 유통 중에 아주 미세하게 스며들 수 있는 산소 한 톨까지 남김없이 빨아들여 버립니다. 정리하자면 수출용 라면은 산화방지제라는 내부 방패와 철벽 포장이라는 외부 갑옷, 그리고 산소 흡수제라는 특수부대까지 동원해 산소의 침투를 원천 봉쇄하는 겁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은 바로 이 치밀하고 집요한 과학기술이 만들어낸 결과물인 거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럼 유통기한 하루 지난 라면은 바로 버려야 하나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아니요입니다. 우리가 흔히 봐왔던 유통기한은 사실 제조사가 마트에 판매를 허용하는 기한을 뜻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기준에 따르면 실제 그 식품을 먹어도 안전한 기간인 소비기한은 이보다 훨씬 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이런 혼란을 줄이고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많은 제품의 유통기한 대신 소비기한을 표기하고 있죠. 식약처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봉지 라면인 유탕면의 경우 유통기한이 최대 백팔십삼 일인 약 육 개월이지만 소비기한은 최장 이백구십일 일인 약 구 개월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즉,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만 잘했다면 유통기한이 두세 달 정도 지나도 섭취하는데 안전상 큰 문제가 없다는 뜻이죠. 수출용 라면의 일 년짜리 유통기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기간은 그보다 훨씬 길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유통기한은 절대적인 수명이 아니라 이때까지가 가장 맛있습니다 라고 보증하는 기간으로 이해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자, 이제 수출용 라면의 비밀이 좀 풀리셨나요? 단순히 더 오래 팔기 위한 꼼수가 아니라 머나먼 타국까지 K-라면의 최상의 맛과 품질을 그대로 전달하기 위한 치열한 과학적 노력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채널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이 모든 기술을 알게 된 지금 만약 선택권이 있다면 어떤 라면을 드시겠어요? 첨가물은 적지만 유통기한이 짧은 내수용 라면인가요? 아니면 첨단 기술로 무장해 일 년 이상 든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수출용 라면인가요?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우리는 같은 라면이 왜 나라마다 다른 운명을 갖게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수출용 라면이 일 년 넘게 쌩쌩한 이유는 이 세 가지 과학기술의 집약체였습니다. 첫째, 녹차 추출물 같은 천연 산화방지제로 기름의 변질을 원천적으로 늦추고, 둘째, 알루미늄을 더한 고성능 차단 필름으로 포장해 산소와 빛의 침투를 물리적으로 막아내고, 셋째, 때로는 진공 포장이나 산소 흡수제까지 동원해 마지막 한 톨의 산소까지 제거해버리는 것. 이건 내수 차별이 아니라 각기 다른 유통 환경에 맞춘 과학적 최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초고속 물류 시스템에 맞춰 불필요한 포장과 첨가물을 줄인 내수용, 그리고 머나먼 바닷길을 견뎌야 하는 운명에 맞춰 첨단 기술로 무장한 수출용. 어쩌면 두 라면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가장 완벽한 형태로 존재하는 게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수출용과 내수용 라면의 건더기 스프와 분말 스프 성분이 다른 이유입니다. 이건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한 글로벌 전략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미식 탐험대였습니다.